네. 마스크를 벗고 설교할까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 한 주간 코로나 감염으로 뵙지 못했습니다. 한 주 못 뵀는데 제가 빠진 건 생각 안 하고 왜 모든 사람이 다 빠지셨지 하는 <laughs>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아침에 어떤 집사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쉬시면서 살이 뽀동뽀동 올라왔다고. 그렇죠? 네, 잘 쉬었습니다. 얼굴 살이 이렇게 좀 뽀얗게 된 것 같습니다. 좀 빠져야 되겠죠. 코로나 일주일 잘 보냈고요. 코로나 감염된 분 잘 회복되시기를 바라고 후유증 없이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비교적 잘 지내고 있는데 함께 감염되었던 제 아내는 조금 후유증이 있는 것 같아요. 심한 것은 아니지만 이전에는 낮에 이렇게 눕지 않았던 사람이 자주 눕는 것 같아요. 아마 힘이 빠지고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른 것은 뭐 큰 염려는 없습니다. 조만간 회복되리라 믿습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기 전에 우리 교회는 언제 일상으로 돌아가는가, 이것을 먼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교회마다 일상으로 돌아가는 준비를 하고 있거나 또 그렇게 과정을 밟고 있는 분이 있는데, 우리 교회는 <clears throat> 6월 첫째 주일, 그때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그 주일부터 일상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예배 그리고 모든 집회, 모임 회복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찬양대에 서서 참 힘있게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이 참 어려운 때 이렇게 서셔서 힘있게 쓰셨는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죠. 오늘 서신 분이 이전 코로나 이전에 한 반 정도 쓰신 것 같아요. 다른 반이 더 돌아오시면 하나가 되면 더 큰, 더 힘 있는 찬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서로가 서로를 돕는 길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6월 첫째 주일부터 그렇게 일상으로 돌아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찬양대만이 아니라 찬양대 나오시지 않는 분 연락하셔서 함께 참여하자 권하실 뿐만 아니라 다른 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부서 잘 모이지 못합니다. 예, 6월 첫째 주부터 우리가 힘있게 다시 시작합시다. 이렇게 서로 연락하고 세워주고, 그리하여서 6월 첫째 주는 모든 분들이 시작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모여 예배드리고 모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두 가족 이야기입니다. 두 가족이라고 하면 어떤 가족일까? 본문에 다 나와 있습니다. 사무엘 가족과 또 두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의 가족입니다. 이 두 가족이 비교가 되면서 대조가 되면서 나옵니다. 이것을 또 본문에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느냐? 사무엘을 언급할 때 아이라고 언급을 하죠. 11절에 보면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21절에 보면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이렇게 아이라고 표현을 한 것처럼 이미 장성하였고 제사장 일을 보고 있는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이 사무엘과 비교하기 위해서 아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어요. 본문 17절에 보면 이 소년들의 죄가, 이 소년들이라고 하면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인데 그들을 이미 장성하고 이미 제사장 일을 보는 이 두 사람도 소년들이라고 하는데, 이 소년, 우리말 성경은 소년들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원어는 아이 사무엘이라고 말할 때 그 아이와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이 사무엘과 아이 홉니와 비느하스, 이게 대조가 됩니다. 이 성경 자체 내에서 이 두 사무엘과 또 다른 홉니와 비느하스를 비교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아이 사무엘은 어떻습니까? 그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무엘의 탄생 이야기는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1장, 2장에 10절까지 언급이 되어 있는데, 한나에게 자식이 없었습니다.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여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제게 아들을 주십시오. 자식을 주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이를 낳지 못하는 한나에게 아이를 주셨어요. 한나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그 아이 젖먹이 때까지는 자기가 키우고 그 이후에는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성전에 바쳤습니다.
아이, 어린아이죠. 사무엘은 성전의 대제사장이었던 엘리 밑에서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은 우리가 읽은 성경에서 보면 세 곳에서나 하나님 여호와와 관련되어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11절에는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아이지만 젖먹이 끝나자마자 성전에 온 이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를 섬긴다고 하였습니다. 18절에도 보면 사무엘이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21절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이 사무엘에게 있어서 어리지만 아이지만 그에게 분명한 것은 그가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자라났다는 겁니다. 여호와 앞에서 섬겼다는 것이죠. 이게 아이 사무엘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자라난 사무엘, 그는 성인이 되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고 이스라엘의 신앙의 본이 된 사람입니다. 성인이 된 사무엘, 당시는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침공을 받고 굉장히 어려운 국가의 존망이 참으로 흔들리고 있는 그때였습니다. 하나님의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임을 당하였고 전쟁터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궤, 법궤죠. 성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법궤 아닙니까? 이 법궤를 빼앗기었습니다. 그럴 정도로 위기였던 이 나라에서 사무엘의 지도로 이스라엘이 그 블레셋에 벗어나게 되었는데, 그의 신앙, 하나님만 섬기는 신앙이 바로 이스라엘을 이 블레셋에서 구원하게 하였다는 것이죠. 이후에 7장 3절 4절에 보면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의지한 이 사무엘의 영향이 얼마나 큰가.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사무엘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한 그 신앙이죠.
그리고 당시대에 유행했던 우상들, 그걸 다 내던진 것이죠. 이런 사무엘의 요청에 이스라엘 백성이 따랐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은 자라면서부터 하나님 중심, 여호와만 섬기는 그 신앙으로 자기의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된 것이죠. 그거에 비하여서 다른 아이들, 엘리의 아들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는 어땠을까요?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벗어난 자들입니다. 12절에 보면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 홉니와 비느하스, 그는 이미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 여호와를 알지 못했을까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울 수 있을까요? 그들은 제사장이라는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을 안 자들이죠. 아마 그들은 눈 감고도 제사를 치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왜? 그 아버지 때부터, 엘리, 아버지인 엘리가 제사장 아닙니까? 그 아버지 때부터 제사 지내는 것을 보고 자랐고, 자기들이 성인이 되어 제사장이 되었을 때는 그 제사 지내는 것이 얼마나 익숙해졌겠습니까? 어찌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하였을까요? 그런데 성경은 그들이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고 언급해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 새 번역에는 제대로 번역이 되어 있죠. 아니, 제대로 번역되었다는 것보다는 그 뜻을 분명히 드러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빴다. 그들은 여호와를 무시하였다. 무시하였다는 것입니다. 모르는 게 아니고 여호와를 중심에 두지 않았다는 것이죠. 제사장이지만 자기의 욕망, 자기의 뜻, 자기의 생각이 중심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한 행태를 보면 그것을 잘 드러내고 있는데요. 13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이 두 아이들인 제사장, 아이들이지만 이미 성인입니다. 사무엘과 비교하기 위해서 아이들로 이렇게 번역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 그들은 제사장으로서 어떤 행악을 저질렀는가?
사람들이 실로에 와서 제사를 지냅니다. 당시에 성막, 하나님의 성막은 실로에 있었습니다. 솔로몬 이전이기 때문에 건물 성전이 아니고 텐트로 된 성전이었죠. 실로에 있는 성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러, 제사를 드리러 옵니다. 제물을 바치고 그 제물 가운데 일부는 삶아서 제사장에도 드리고 제사 지낸 사람들이 서로 나누어 먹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제물을 삶을 때 이 삶은 용기를 보면 냄비도 있고 솥도 있고 큰 솥도 있고 가마솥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제사장이 보낸 사환이 와서는 새 갈고리를 가진 걸로 찔러서 거기에 찔린 고기를 갖고 간 거예요. 한두 사람만이 아니라 제사 지내는 이들, 그들이 삶는 고기마다 찔러서 가져갔다는 겁니다. 이 무슨 행포입니까? 뿐만 아니라 제물을 가지고 오죠. 하나님께 제사 지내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먼저 제물을 잡지 않습니까? 소나 양이나 염소를 잡습니다. 그러고 난 후에는 거기에서 난 기름, 내장을 하나님께 태워 올립니다. 번제죠. 그런데 하나님께 태워 올리기 전에 또 이 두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가 보낸 사환이 와서는 태우기 전에 날고기를 달라는 거예요. 생고기를 달라는 거예요. 그 두 제사장이 이 날고기를 갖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사 지내는 사람이 자기가 먼저 제사를 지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난 후에 가져가라. 그러면 제물을 태운 후에 남은 고기를 가져가라. 이렇게 하소연을 할 때 이 사환은 행패를 부립니다. 제사장이 빼앗아서 빼앗더라도 가져오라 시켰다는 거예요. 그리고 빼앗아 가져가기도 하였습니다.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 하나님을 안 사람일까요? 새번역대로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죠. 이전에 아론의 아들들은 하나님께 이 불, 번제단에서 나온 불로 불, 향로 불 피우고 그 위에 향을 피워야 되는데 번제단이 아닌 다른 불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죽음을 당하기도 하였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것이 제사인데 오늘 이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는 것은, 이것은 폐악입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잘못이죠. 그래서 17절에 보면 그들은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였다. 우리 성경에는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였다. 제물을 멸시한 것이죠. 이미 말씀드린 대로 제물을 빼앗아가기도 하고 자기 마음대로 가져가기도 하는 그런 짓을 저질렀습니다. 오늘 여기에 두 아이, 두 종류의 아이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만 섬겼다. 여호와를 중심에 두었다. 그러나 이 엘리의 두 아들 아이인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지 마음대로 하는 그런 패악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면 오늘 설교 제목은 두 가족 이야기라고 했습니다. 한 가족, 사무엘과 그의 부모 엘가나와 한나, 그 부모들은 과연 이 사무엘을 어떻게 양육했을까? 또 다른 가족인 이 홉니와 비느하스, 그 아버지 엘리는 이 두 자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관계를 맺었을까? 생각을 해보자는 것이죠. 한나는요, 그의 약속대로 사무엘이 젖을 뗀 후에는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성전에서 지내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무엘을 위해서 늘 기도하였습니다. 오늘 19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사무엘에게 주었다. 이 한 구절이지만 여기에 많은 신앙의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먼저는 그의 어머니인 한나, 그는 매년 제사를 드렸다고 했습니다. 제사에 빠지지 않은 것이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빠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의 열성만이 아닙니다. 남편과 동행을 합니다. 올라갈 때마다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갔다. 부부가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는 자기가 이미 바친 이 사무엘, 아들 사무엘을 위해서 작은 겉옷을 매번 만들어서 지어서 사무엘에게 주었습니다. 1년에도 몇 차례 실로로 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이 겉옷, 에봇, 이 세마포 에봇을 가져다가 사무엘에게 입힌 것이죠. 어린아이들 금방금방 자라지 않습니까? 이것은 뭘 말하느냐? 자기 집 고향에 있을 때 늘 사무엘을 위해서 기도하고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예배 드리러 갈 때 더 커진 사무엘을 위하여서 다시 옷을 지어다가 주고, 또 다시 올라갈 때 더 커진 사무엘을 생각하면서 그 옷을 가져갔습니다. 옷을 가져간 것 중요하지만 그 옷을 짓기까지 그리고 가져가기까지 그의 마음속에 늘 사무엘, 그가 하나님 앞에서 자라기를 기도하고 원하였던 것이죠. 그것이 21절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21절에 보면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사무엘 자신이 어리지만 하나님 앞에서 자라나가는 모습을 보였고, 또한 그렇게 자라나는 것은 바로 그 뒤에 어머니인 한나와 아버지인 엘가나의 기도가 또 관심이 있었다는 것이죠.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부모님들 다 한나와 엘가나와 같은 마음을 가지셨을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사무엘처럼 잘 되기를 여호와만 생각하고 섬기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의지하는 그런 자녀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실 것입니다. 한 분도 그렇지 않는 분이 없을 거로 생각됩니다. 그러나 때로 실패하는 부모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홉니와 비느하스의 아버지인 엘리입니다. 엘리는 제사장으로는 참 훌륭한 사람이었어요. 왜? 어린 사무엘을 키워서 이스라엘의 당당한 사사로 키운 것 아닙니까? 사무엘이 하나님과 만나게 된 것은 엘리의 주선이었습니다. 성전에서 잠을 자는데 소리가 들리는데 이 소리가 어떤 소리인지 몰랐을 때 엘리가 가르쳐 주죠. 그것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소리다. 하나님이 부르실 때 네라고 응답하고 그 말씀을 들으라. 그렇게 인도한 좋은 제사장, 좋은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부모로서는 성공하지 못했어요. 아니, 실패했죠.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그 이후에 본문 22절에서 31절 상황에 보면 이렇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 엘리의 아들들이죠. 그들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제물을 멸시할 때 그 소문이 엘리의 귀에도 들렸어요. 아들을 불렀습니다. 아들들을 불렀습니다. 타일렀습니다. 너희들이 이렇게 하는 게 어찌미냐. 그러나 타일르는 정도지 견책하고 경고하고 그들이 바로 서길 때까지 바꾸지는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선지자가 엘리에게 이같이 말씀을 전합니다. 네가 하나님보다 아들들을 더 소중히 여기는구나. 29절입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이게 멸시한다는 말이죠. 내 아들을, 이 두 아들입니다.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엘리는요, 하나님보다 아들을 더 소중히 생각합니다. 아들의 눈치를 본 거죠. 아들을 바꿀 수 없었습니다. 그 결과가 어찌 된지 아십니까? 그 이후에 보면요, 이 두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잘못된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들고 전쟁으로 나갔습니다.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부정한 사람이 가장 거룩한 하나님의 궤를 운반한 것이죠. 전쟁에서 그들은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아버지 엘리 역시 자기 아들들이 죽고 여호와의 궤가 이방 블레셋에 빼앗긴 것을 듣고는 그 자리에 놀라서 넘어지다가 목이 부러져 죽었습니다. 두 가족, 얼마나 차이가 있습니까? 그런데 잘못된 가족 엘리를 한번 보세요. 엘리는 훌륭한 제사장이긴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제대로 된 아비가 되지 못하였죠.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내용들이고요, 여러 차례 들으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합니다. 제가 오늘 강조할 부분은 지금부터입니다. 금방 끝나는 내용이지만요. 그러면 사무엘은 그 아버지 엘가나와 어머니 한나 밑에서 잘 성장하였죠. 위대한 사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무엘은 자식 교육을 어떻게 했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정말 잘하지 않았을까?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를 보면, 저 형편없는 저 관계를 보면, 저 가족들을 보면 사무엘은 자기 자식들에게 참 정말 제대로 된 교육을 했을 거로 생각되죠. 그러나 사무엘상 8장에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사무엘의 아들들 두 아들 역시 엘리의 아들들 두 아들과 다름이 없습니다. 형편없는 아들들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8장 1절 3절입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도대체 어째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그 아들들, 사무엘의 아들들 보니 이득을 챙겼고요, 뇌물을 받고요, 판결을 굽게 했습니다. 사사로서 판결을 올바르게 하고 뇌물을 챙기지 않아야 되죠. 그런데 이들은 그렇게 하였습니다. 엘리의 두 아들들이 제사장으로서 올바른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하나님의 제물을 멸시하는 것처럼 사사 올바르게 재판하여야 되는데 굽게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이 제게 큰 아픔을 줍니다. 저는 목사이죠. 그러면 자식 교육 잘하느냐? 목사로서 자식 교육 잘하느냐? 저는 그렇지 못합니다. 엘리처럼 사무엘처럼 그렇게 그와 같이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사무엘 자신은 그가 사무엘이 되기까지는 그 부모의 기도, 부모의 헌신, 본인의 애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사무엘은 자기 자식을 두고, 또 엘리는 정작 자기 자식을 두고 하나님께 과연 매달렸을까? 정말 자신의 가슴을 찢고 하나님께 아뢰었을까?
제 자신이 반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 자신을 돌이켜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자식은요, 우리가 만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자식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고 바로 서도록 간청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두 가족의 이야기, 이게 비교하여서 이 가족 비판하고 이 가족 받아들이자 하는 것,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만 섬길 때 우리 자신이 제대로 신앙 가운데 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식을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하고 힘을 쓰고 간절해야 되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사무엘과 같은 여호와만 믿는 신앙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모두 사무엘과 같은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와 저희 가족이 다 함께 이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오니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바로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